팰리세이드 이 점 오 가솔린 터보의 최고 출력에 대해서 알려줘.
어쨌든 사이드 프레셔 굉장히 좋아요. 직선으로 쭉 뽑아오면서 캐빈을 위아래로 완전히 분리.
네, 안녕하세요. 조재환 기자입니다. 오늘 저는 경기도 성남에 와서 The All New 팰리세이드, 한마디로 이 세대 팰리세이드를 보러 왔는데, 어, 저는 이 차를 처음 봤을 때 가장 인상적인 것은 현대차 역사상 측면에서 이렇게 디알엘과 그리고 뒤쪽 테일게이트가 잘 보였나 싶을 정도로 라이트와 관련된 부분에서 이 차의 멋을 살펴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전시되고 있는 모델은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이십일 인치 휠이 장착된 캘리그래피 모델인데요. 카메라를 측면 쪽으로 옮기면 어떠세요? 그 디알엘과 그리고 뒤쪽 테일 램프가 측면에서 아주 잘 보이는 게 저는 지금 확인이 됩니다. 아직까지 그 이 점 오 하이브리드는 인증 전이라 오늘 행사장에서 직접 볼 수가 없는데요. 지금 이 무대에 있는 팰리세이드 뿐만 아니라 바깥에도 팰리세이드 몇 대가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어, 바깥에 나가서 이 차의 구체적인 특징을 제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조금 더 밝은 곳으로 이동을 해서 팰리세이드의 모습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엔진만, 어, 전시가 되어 있고요. 여러 가지적인 면에서 박음에 되게 신경을 썼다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궁금한 건 이 차가 방향지시등이 작동이 됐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가가 제일 궁금해요. 살짝 제가 방향지시등을 한번 작동을 시켜 보겠습니다. 방향지시등이 작동이 됐을 때, 어, 상당히 웅장하게 나타나는 게 저는 지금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측면 쪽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측면 쪽에서도 방향지시등이 잘 나타나는 게 저는 지금 확인이 됩니다. 뒤쪽으로 이동을 해보면, 아, 뒤쪽으로 이동했을 때 방향지시등은 방금 전에, 어, 앞쪽에서 봤던 것과 달리 일부분만 나타나는 게 지금 확인이 되네요. 어, 현대차의 기존 아이덴티티였던 픽셀 라이트가 팰리세이드도 적용이 된 걸까요? 음, 뒤쪽 방향지시등은 앞쪽에 비해서 평범하게 나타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저는, 음, 이 팰리세이드가 국내 시장에 많이 돌아다닐 때, 어, 라이트를 위해서 구독 서비스를 신청하시는 분이 과연 계실까 싶어요.
자, 실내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지금 워낙 차량이 아주 이쁘게 나와서 그런가요? 많은 분들이 지금 실내 모습을 살펴보고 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 자, 실내에 탑승을 했을 때 가장 눈여겨봐야 될 부분은 클러스터와 그리고 center fascia 디스플레이가 커브드 형태로 이어지는데, 이 위쪽에 대시보드가 클러스터와 그리고 center fascia 디스플레이를 어떻게 보면 모자같이 덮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네요. 바깥에서 봤을 때 어, 클러스터와 그리고 center fascia 디스플레이가 제대로 작동이 되는가 싶었더니 어, 실내에 타보니까 그래도 잘 작동이 되는 게 확인이 됐습니다. 쓰리 스포크 타입의 steering wheel이 적용이 된 것 같아요. 이 스포크는 뭐 별도의 하이 글로시 재질이 아닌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어서 운전자가 계속 만졌을 때 지문이 쉽게 묻어나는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스티어링 스포크 좌측에는 주행 보조를 실행할 수 있는 버튼들이 보이고, 우측에는 음성인식과 인포테인먼트 그리고 전화통화를 할 수 있는 버튼들이 보이고, 차량 시동 버튼은 칼럼식 레버 안쪽에 자리 잡고 있어서 어, 이게 과연 옳은 선택일지는 나중에 한번 소비자들의 반응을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기존에 나왔던 현대차와 기아 차량들은 steering wheel 스포크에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있었는데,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이 팰리세이드에는 송풍구 좌측에 드라이브 터레인 버튼이 자리 잡은 게 보입니다. 그래서 드라이브 모드 버튼을 선택하게 되면, 아, 선택을 할 때 또 별도로 레버를 활용을 해야 되는 부분이군요. 자, 다시 화면을 넓게 제가 보여드리자면, 드라이브 모드 선택을 할 때는 steering wheel 스포크가 아닌 송풍구 좌측에 이 레버를 활용해서 eco, normal, 스포츠, my drive 모드를 설정시킬 수가 있고, 한 번 더 누르면 터레인 모드를 실행할 수 있는데, 터레인 모드를 실행할 때는 오토, 잠시만요. Auto, snow, mud, sand 모드를 실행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그 center fascia 디스플레이의 주행 보조 기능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보겠습니다. 기존에 전시됐던 기아 차량들에는 주행 보조 설정을 할 때, 어, 고속도로 주행 보조 플러스라는 깜짝 기능이 숨어져 있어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놀랐는데요. 지금 전시되고 있는 이 차량은 그런 기능은 없고요. 고속도로 주행 보조, 고속도로 차로 변경 보조, 고속도로 주행속도 자동 조절 기능이 있는 게 확인이 되고요. 드라이브 모드 설정, 하이패스 설정, 네, 빌트인 캠 설정 등이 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 현대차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씨씨엔씨가 적용이 된 게 보이고요. 자, 궁금한 건 생성형 AI 나와라.
생성형 에이아이는 주어진 데이터를 바탕으로.
팰리세이드에 대해 설명해줘.
팰리세이드는 현대자동차에서 생산하는 대형 에스유브이로 넓은 실내 공간과 다양한 편의 기능이 특징입니다. 특히 가족 단위의 여행에 적합한 차량으로 안전성과 주행 안정성 또한 우수합니다.
음성인식을 실행을 할 때 기존에는 화면 좌측이나 우측에 그 음성인식과 관련된 그래픽이 나타나는 게 확인이 됐는데, 이제는 어, 차량 상단에 별도로 작게 음, 음성인식 실행할 때 그래픽이 나타나는 게 확인이 되네요. 엔터테인먼트 기능은 나중에 시승을 할 때 봐야 될 것 같고요. 나머지 부분은 기존에 나왔던 차량들과 거의 비슷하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송풍구 아래쪽으로 가보면 기존에 현대차에서 봤던 공조 관련된 햅틱 버튼들이 자리 잡은 게 보이고요. 별도의 디스플레이는 자리 잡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컵홀더가 있는데, 어, 예, 아까 제가 설명을 들어보니까 이 컵홀더 아래쪽에 작은 홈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동전이나 다른 작은 물품을 떨어뜨렸을 때, 어, 줍기 힘든 불편함을 해결했다고 하는데, 음, 지금 봐서는 그 전에 컵홀더와 비교했을 때 달라진 부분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나중에 시승을 할 때도 이 부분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지문인식 센서 버튼이 있고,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를 세 개 충전시킬 수 있는 포트가 여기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어, 듀얼 스마트폰 충전 패드는 보이지는 않네요. 그리고 클러스터를 한번 보면, 네, 주행 보조 설정하거나 주행 정보를 설정하거나 주유 정보 등 여러 가지 부분은 기존에 우리가 봐왔던 현대차와 똑같은 구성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현대차에 따르면 지금 팰리세이드의 사전 계약 대수는 삼만 대가 넘는다고 해요. 대략적으로 오만여 대 수준을 올해 판매 목표량으로 삼고 있는데, 이미 사전 계약 물량이 삼만 대를 넘었기 때문에 올해 목표 물량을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어, 현대차 측에서는 예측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팰리세이드 흰색 모델도 한번 살펴볼까요? 어, 실내에 봤을 때와 달리 어떤 느낌일지도 한번 제가 봐야 될 것 같은데, 어, 확실히, 음, 흰색 모델도 많이 고급스럽다라는 점이 확인이 됩니다. 어, 스마트 스트림 가솔린 이 점 오 터보의 최고 출력은 이백팔십일 피에스, 배기량은 이천사백구십칠 씨씨라고 합니다. 연비는 복합 리터당 구 점 칠 킬로미터라고 하고요. 하이브리드의 출력과 토크는 이와 같은데 아직까지는 하이브리드가 정부 인증이 되지 않아서 연비는 추후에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가격을 보면 하이브리드 칠 인승 캘리그래피의 가격이 거의 칠천만 원대에 육박을 하는데 여러분들은 이 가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자, 이제 뒷좌석에 타봐서 실내 공간감은 어떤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에 탔을 때 팰리세이드의 실내 대시보드 모습은 다음과 같고요. 확실히 넓네요. 지금 제가 운전할 수 있는 시트 포지션에 맞추지 않아도 키 백팔십사 센티미터인 제가 탔을 때 주먹 한 개 이상이 충분히 들어갈 정도면 정말 이 차는 진정한 대형 에스유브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제가 뒷좌석에 탔을 때 머리 공간이 얼마나 있는지도 제가 지금 보고 있는데 주먹 한 개가 충분히 들어갈 정도로 충분한 공간을 자랑하고 있는 게 맞네요. 네, 이 차 뒷좌석 천장 부분에 공조 디스플레이도 지금 보고 있는데 오토 버튼을 누르면 온도가 나오고, 그리고 좌측에는 쿨링 시트와 열선 시트를 설정을 시킬 수가 있고요. 이 버튼은 또 생성형 에이아이를 또 실행시킬 수 있는 별도의 버튼입니다. 음성 인식을 위해서 별도의 마이크가 장착이 된 것도 보이고, 네, 이쪽에도 송풍구가 있는 것도 저는 지금 확인이 됩니다. 자, 이 열 좌석을 살펴보면은 운전자가 내렸을 때 주변 위험 요소를 감지시킬 수 있는 인디케이터가 자리 잡은 게 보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어린아이들이 문을 열 때 주변의 상황을 잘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어린아이들을 위해서, 어, 이와 같은 작은 그래픽 요소를 넣은 게 확인이 되는데 아이디어적인 면에서는, 어, 탁월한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 무대 위에 올라가 있는 이 팰리세이드의 ambient light는 이쁠까요? 저는 그게 제일 궁금한데 한번 기다려보고 탑승 기회가 생기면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에도 은은하게 ambient light가 나타나는 게 지금 바깥에서도 쉽게 확인이 되는데요. 보라색을 설정했을 때 느낌은 네, 이와 같이 나오는 게 확인이 됩니다. 저는 제일 궁금한 게 차량을 클릭하고 라이트 설정을 제가 한번 보고 싶어요. 라이팅 패턴이 있는데, 아, 라이팅 패턴은 별도로 구매를 해야 지금 화면에서 나타날 수 있다라는 점을 강조를 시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샤이닝을 표현을 할 때는 지금 이와 같은 형태로 라이팅 패턴을 보여줄 수 있다고 하는데 별도로 구매를 하려면 큐알코드를 스캔을 해야 된다라고 강조를 시키고 있습니다. 자, 음성인식 호출어를 사용하면
음성인식 호출어 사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헤이 현대라고 말하면 음성인식을 실행할 수 있는 구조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안내 속도도, 어, 기본 조금 빠르게 빠르게 설정이 가능하고요.
안내 방식 설정, 후석 음성인식 설정도 시킬 수가 있는데, 어, 별도로 운전자가 후석 음성인식 잠금 기능을 설정을 하게 되면은 뒤에서 음성인식 버튼을 눌러도 음성인식이 실행되지 않는 구조를 이번에 현대차가 팰리세이드에서 구현을 시켰군요. 클러스터 테마 선택 기능이 있습니다. 클러스터 테마 선택에는 게이지 스타일 선택을 세 가지 정도로 실행시킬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네, 심플로 설정할 때는 이와 같이 나오고, 모던을 설정할 때는 이와 같이 나오고, 클래식을 설정할 때도 네, 기존 원형 타코미터처럼 그래픽이 나오는 게 확인이 됩니다. 자, 그리고 더 봐야 될 것 있죠? 바로 ambient light인데, 자, 실내 무드 조명 보겠습니다. 음, 듀얼 컬러로 설정을 시킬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열한, 열 개의 설정을 시킬 수가 있는데, 지금이 Jade Green이고 Orchid Green, Freesia Yellow, Sunrise Red, Aurora Purple, 음, 설정을 시킬 수가 있는데, 어, 지금은 조금 주변이 밝아서 ambient light가 잘 나오는지는 확인이 되지 않지만 이런 부분도 추후에 시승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연동으로 ambient light를 실행시킬 수가 있고, 어두운 곳 주행 시 밝기를 낮출 수가 있고, 주의 구간 안내 연동도 ambient light를 통해서 가능한 구조입니다. 네, 방금 전 질의응답 시간이 진행이 됐을 때 칠 인승과 그리고 구 인승 사전 예약 비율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칠 인승 같은 경우는 전체 사전 계약 대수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했고요. 구 인승은 어, 전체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구 인승을 선택하게 되면 고속도로 버스 전용 차로를 주행할 수 있는 특권을 가지게 되는데, 어, 예상외로 구 인승 선택 비중이 칠 인승보다 낮다라는 점이 확인이 됐습니다. 그만큼 에스유브이 선택에 대한 고객의 다양성이 이번 팰리세이드 출시하고 나서 어느 정도 반영이 됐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앞으로 이 팰리세이드가 이 점 오 가솔린 터보도 중요하겠지만 아직까지는 이 차의 하이브리드 연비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나중에, 어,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가 출시가 될 때 브이투엘이 어떻게 작동되는지도 가장 큰 관심거리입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이 큰 팰리세이드로 브이투엘 기능을 제대로 즐기고 싶으신지, 음, 그 부분은 댓글을 통해서 많은 의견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지금 인상적인 게 팰리세이드 후면에는 총 세 개의 카메라가 잘 잡은 게 확인이 됩니다. 아무래도 이 위쪽에 있는 이 카메라는 디지털 룸미러인 것 같은데, 오, 저 제 모습이 보이네요. 네, 지금 이 뒤쪽에 카메라를 촬영하고 있는 제 모습이 지금 보입니다. 그리고 번호판 위쪽에는 후방 카메라 전용 카메라가 지금 보이는 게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별도로 빌트인 캠 투 작동을 위한 카메라가 이쪽을 잘 잡은 것도 보입니다.
테일게이트를 한번 열어볼게요. 테일게이트를 열어보면 이 열과 삼 열 좌석을 자동적으로 원터치를 통해서 플랫하게 접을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네, 충분히 이 정도 수준이면, 어, 차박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적절한 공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다시 원상복구를 또 시킬 수가 있는데, 아, 이렇게 원상복구를 시킬 수가 있네요. 힘들게, 어, 수동으로 이 열과 삼 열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건 이제 지난 것 같습니다. 테일게이트를 닫아보면 네, 팰리세이드의 뒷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은, 어, 기존 일 세대와 많은 부분에서 달라진 이 세대 팰리세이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삼 열 좌석의 머리 공간도 <laughs> 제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오, 근데 생각보다 삼 열 좌석의 머리 공간이 남아도네요. 키 백팔십사 센티미터인 제게 주먹 반 개 정도가 들어갈 정도면 현대차가 삼 열 좌석에도 어느 정도 신경을 썼다라는 점이 저는 지금 이 부분에서 많이 느껴집니다. 자, 현대차는 이번에 삼 열 좌석의 쿼터 글라스 크기도 이전 대비 많이 키웠다라고 설명을 하는데요. 삼 열 승객 입장에서 보는 이 유리창 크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현장에서 봤을 때는 아, 정말 넓고 광활하게 만들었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삼 열 좌석의 시트 기울기도 설정시킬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삼 열 좌석의 엉덩이 받이를 또 앞으로 별도로 조절시킬 수 있는 버튼도 팰리세이드에 있습니다. 그리고 삼 열 시트의 열선 기능도 삼 단으로 조절시킬 수가 있고요. 별도의 통풍 기능은 없습니다. 유에스비 C타입 포트가 하나 있는 게 보이고요. 별도의 컵홀더도 여기에 있는 게 확인이 되네요. 팰리세이드 이 점 오 가솔린 터보의 최고 출력에 대해서 알려줘.
현대 팰리세이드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모델의 최고 출력은 이백구십오 마력입니다. 이 엔진은 육천 알피엠에서 최대 출력을 발휘하며 강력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팰리세이드는 넓은 실내 공간과 다양한 편의 사양으로 가족 단위의 여행에 적합한 에스유브이입니다.
어, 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볼게요.
아직까지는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사이드도 굉장히 직선으로 뽑아보면서 캐빈을 위아래로 완전히 분리.
반갑습니다. 저는 현대자동차 국내 생산을 담당하고 있는 이용석 사장입니다. 저희는 완벽한 품질과 조기 생산을 통해 고객의 만족 실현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현대자동차 노동조합 지부장 문용문입니다. 완벽 품질의 The All New 팰리세이드를 생산하여 고객 여러분의 소중한 자동차 가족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엄지 한번 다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됐습니다.